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3장입니다. 찬송가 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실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갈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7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7장 1절부터 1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17장 므낫세 지파 분배받은 기업에 대한 기록입니다. 오늘 특별히 3절부터 6절 내용을 보게 되면은 특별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슬로브핫의 다섯 딸이 기업을 요청하는 그런 장면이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관습대로, 당시의 관습대로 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기업을 더 이상 물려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 가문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 담대하게 이 5명의 딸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게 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으려면은 기업이 남자들에게만, 아들들에게만 물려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딸들에게도 그 기업이 물려져야지만이 아버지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근데 당시에는 이 남성 중심의 기업이 물려지는 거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그 부분은 공평한 것이 아니다. 공평한 것이 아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슬로브핫에게 기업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이런 그 관습이 바로 그 언약을 지어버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세는 그 이야기를 듣고, 여호수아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것이 옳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 슬로브핫의 5명의 딸의 요청 때문에 그동안에 견고하게 그렇게 세워져 있었던 그 관습까지 완전히 바꿔버리는 그런 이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이 부분은 민수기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7절부터 11절까지 보게 되면은 요단 서쪽 므낫세 지파의 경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요 그 부분은 굉장히 다른 지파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땅, 전략적으로도 좋은 땅, 풍요로운 땅을 받게 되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풍요로운 땅을 받았는데 또 므낫세 지파 역시 이 흠이 하나 있었는데, 본인들이 강성해져서 얼마든지 이제 가나안 족속들을 내몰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들을 노동력으로 사용하면서 그냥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모습, 그 모습을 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 가운데 두 가지 신앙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나오는 한 신앙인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또 한쪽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적당히 타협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하게 다 몰아내라고 명령한 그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편의에 의해서 바로 그 명령을 온전하게 수행하지 못하고 적당하게 타협한 그 부분, 이 부분이 두 개 같이 이렇게 언급이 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항상 이런 이 두 가지 요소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 앞에서 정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또 한편으로 우리에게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상황 가운데서는 적당하게 타협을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살아가지 못할 경우에는 결국은 그것이 나중에는 나의 짐이 되고 가시가 되어진다 하는 부분들을 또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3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사실은 이스라엘의 전통에 의하면은 딸들의 이름이 이렇게 언급이 되어지는 부분들은 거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딸들의 이름이 한 사람은 그냥 5명의 딸들이 나왔다. 이게 사실은 이스라엘 그 고대 이스라엘의 이 전통으로 보면 그렇게 언급이 되었어야 돼요. 5명의 딸들. 이름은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름이 한 사람 한 사람 5명의 딸들 이름이 다 언급이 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을 생각할 때에 마태복음 1장의 예수님의 족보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의 족보에도 바로 유대인의 족보, 이스라엘의 족보에는 여성들이 들어갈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예수님의 족보에도 다말이라든가 라합이라든가 룻이라든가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라든가 이름이 언급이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결국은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의 명부에 오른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관적인 그 성품을 하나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절대 우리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는 그런 차별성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회적 약자든 이름이 없는 자든 있는 자든 주변부의 인생이든 상처 입은 사람이든 심지어 이방이든 심지어 여성이든 어떤 것도 차별하지 아니하고 바로 하나님의 구속사의 이야기에 포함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언급을 하면서 그들의 요청을 그대로 받아들인 이 과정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성품이 또 한번 확인되어지는 그러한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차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은 내 부족함이 느껴진다면은, 내 죄성이 느껴진다면은, 그리고 내가 약한 자라고 내가 부족한 자라고 느껴진다면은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담대함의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은 차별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리고 그 구속의 역사 이야기에 포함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부분을 이 슬로브핫의 5명의 딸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것이죠. 또 하나 살펴볼 것은 이제 이 민수기에 보게 민수기 27장에 보게 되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그 요청에 대한 기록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그 요청을 했을 때에 이렇게 결정을 내려요. 민수기 27장 7절에 보면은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어다. 그죠? 이제 기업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는 내용이에요. 왜 그렇게 조치를 했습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주장이 정의롭다. 하나님께서 옳다고 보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옳은 것은 바로 이 모든 아무리 단단한 관습이라고 할지라도 바꿔서라도 바로 그 옳은 길을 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 모습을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옳은 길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부분들을 또 분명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에 옳은 것을 기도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하고 그런 기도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하고 직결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무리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옳다고 생각하시면은, 하나님께서 합당하시다고 생각하시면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안 될 것 같아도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 근거는 뭐예요? 옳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옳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살펴볼 부분은, 이 부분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숙한 공동체로 발돋움하게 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전까지는 뭐예요? 이전까지는 여성들은 소외시키고 옳고 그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관습이 중요한 것이고 지금까지 살아온 그런 방식이 중요한 것이었지 옳고 그름이 정의로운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옳음을 향한 공동체로 성숙이 되어지는 것이죠. 바름, 공의를 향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런 공동체로 세워가시는 그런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사소한 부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이스라엘 공동체를 좀 더 성숙하고 건강하게 그렇게 키워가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손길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의 자리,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서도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고 이런저런 부족함들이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옳게 살려고 하는 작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조금씩 조금씩 그 공동체를 성숙시켜 주시고 또 건강하게 해주시고 옳은 길을 가게 해주시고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여 가신다 하는 부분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길 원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조금 더 바르게, 조금 더 건강하게 오늘도 신앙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바로 그 믿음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세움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성이건 남성이건 이방인이건 부족한 사람이건 사람들은 차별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구속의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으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들 부족함이 많이 있지만은 그래도 옳은 길을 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겨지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옳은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작은 그런 움직임들이, 작은 발음이 하나하나 모아져서 참으로 이 믿음의 공동체는 물론이거니와 이 국가 공동체, 이 사회 공동체도 조금씩 조금씩 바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건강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슬로브핫의 5명의 딸들처럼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옳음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나가길 원합니다. 그 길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발돋움하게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은혜, 우리의 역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